습니다. 무슨 얘기하고 있습니까?
다시 말해서 여기 가장 나 말에 마음을 맡기고 우리 국만 빨면 되는 겁니다.
뭐요?
진 영축이 영에게 자리로 또 이해해도 되겠습니까, 미스터 유?
그렇습니다.
<laughs> 그거 일리가 있구만.
아니 이보시오, 이보시오, 유주인 사양반.
아, 어서
아니 이게 무슨 소리세요?
본인 심영은 아직
누구를 이곳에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격이 있다는 거야. 때때로 좋은 이상과 더불어 청년들의 젊은 힘도 필요한 거야.
이보시오, 저 유지 제가고요.
옳은 말씀입니다. 주거적인 그러니까 을 잘 주재할 수가 있어요.
왜들 그러시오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거 봐, 왜 그렇게 큰 소린가?
아니
그럼 우리 모두 이번 투표에 지면 경 뽑은
어디?
아주 마음에 들어요.
억세게 운이 좋은 사나이로구만. 혹시 있습니까?
이 있는 사람 없는 그로 하겠습니다.
무엇이라?
그럼 두 번의 투표를
하겠습니다.